안녕하세요. 마카롱 언니예요. 또 왔어요. <laughs> 오케이, 오늘 저 다시 한번 머랭쿠키 만들 거예요. 그런데 이 머랭쿠키 특별한 머랭쿠키예요. 올해 돼지해예요. 그래서 돼지 머랭쿠키 만들 거예요. 예쁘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복주머니도 돼지 옆에 넣을 거예요. 오케이, 만들어 봅시다. 우? 오케이, 여기 먼저 계란 흰자 팔십 그램 넣었어요. 준비했어요. 흰자 팔십 그램, 그러면 설탕 백육십 그램 더블. 그리고 물 조금만 이렇게 오십 그램이요. Okay. I'm going to prepare the 짤주머니. 이거 큰 거 세 개 필요하실 거예요. 이거 일 센티미터예요. 이거 큰 팁. 작은 거, 이 작은 거 하나요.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저는 이것도 하나 쓸 거예요. 돼지 귀 때문에. 이거 사실, 음, 꽃 만들 때, 어, the, the leaf, making leaves. But it's perfect for the 돼지's ear. 그러면 세 개 큰 걸로 So 백, 백십삼 도에 이거 시작해요. 그리고 설탕 한 스푼 넣을 거예요. 이렇게. 지금 백십팔 도예요. 그래서 다 내리고 천천히 오 분 정도 동안 on the middle speed it's going to whip. 지금 설날이라서 돼지 한복 입을 거예요. <laughs> Meringue is perfect. 돼지 머리 색깔 만들 거예요. 돼지 머리 핑크 색깔이에요. 아, 저 여기 아이싱도 준비했어요. 미리 준비했어요. 안 조금 넣을 거예요. So here you can just mix it. You don't have to be very careful. 지금 큰 팁 쓸 거예요. 이 큰 거. 음? 이거 돼지 머리 있을 거예요. 복주머니 원래 빨간색이라서 이렇게 파란색, 파란색이에요. So pretty. 큰 사이즈에 넣어주세요. 오케이. 파란색에서 여기 작은 거에 조금 넣을 거예요. 이렇게요. 꽃, 꽃잎 잎 여기에서.
응? Pig's ear.
Yes, this will be the pig's ear. 조금만 필요해요. Okay. So try to make a big body, then a big head. And I make a little hair. Like that. And then the 돼지's ear. Dip. Cut it a little. And then we can put One arm, the other will be hugging the 복주머니. Can you see like that?
Yep.
So for this, just use icing because it's small. Okay. Yeah. 오븐에 넣어야 돼요. 오븐에 음, 팔십 도, 구십 도에 사십오 분 동안, 한 시간 동안 계속 말려야 돼요. You will have a ready 돼지 머랭쿠키. Okay. My 돼지. 우리 돼지. <laughs> 올해 돼지해이라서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성격 있어요. 왜냐면 얼굴이 보시면 이거, 이거 슬픈 돼지예요. 이거 funny 돼지. 이거 그냥 많이 먹었어요. 이거 걱정해요. 이거 애기예요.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오븐에 넣어야 돼요. 오븐에 음, 팔십 도, 구십 도에 계속 아마 사십, 삼십, 사십. <laughs> I don't know what I said last time. <laughs> Maybe I can check that video <laughs> and then 음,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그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해, 해, 하세요. 안녕. <laughs> 오빠.